네, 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아, 번역투 지우기 일 탄 삼 편. 돈 많으면 인격도 훌륭해? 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지막인데요. 삼 편. 그리고 보너스 컨텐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벌써 삼 편 마지막이네요. 음, 어, 지난 이 편 강의, 미니 강의 아직 확인 안 하셨다면 부지런히 확인해 주시고요. 유월 말이 지나면 아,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바로 어, 삼 편 시작해 볼게요. 어, 이번에 살펴볼 예문은 이렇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여자는 주차 요원을 뚫어지게 째려봤다. 주차 요원은 신경도 쓰지 않았다. 댄서스에 오는 손님은 골프 치는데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은 인격도 훌륭하겠지 하는 환상을 깨는 사람들이었다. 조금 줌인해 보겠습니다. 어색한 부분을 찾아보면요. 제가 밑줄로 쳐놨죠. 여기 댄서스에 오는 손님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라는 환상을 깨는 사람들이었다. 얘는 문제가 없는데 지금 보면 이 문장의 주어 부분은 댄서스에 오는 손님은이고 서술하는 부분은 뭐뭐를 하는 뭐뭐였다 여긴데 이 주어하고 술부가 너무 멀어요. 중간에 끼어드는 내용이 길어져서 얘가 너무 멀어져가지고 조금 어색합니다. 이 문장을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수정을 해봅니다. 첫 번째 문제, 첫 번째로 눈에 거슬리는 건 이 주어와 술부가 너무 멀어요. 그죠? 댄서스에 오는 손님은 하고 중간에 끼어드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음, 다음에 나오는 술부 부분을 까먹을 지경이 됐어요. 이런 경우에는 주어와 술부를 일단 서로 가깝게 붙여줍니다. 중간에 끼어드는 내용이 너무 많으면 얘를 주어와 술부 뒤로 넘기던가 아니면 얘는 앞으로 넘기던가 둘 중에 하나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 술버, 이 술부, 이 수식되는 이 내용을 앞으로 빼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중간에 수식, 그 꾸며주는 내용이 뭐였냐면 골프 치는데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은 인격도 훌륭하겠지 하는 환상을 이 부분인데 얘를 차라리 앞으로 빼는 거죠. 얘를 앞으로 빼야 아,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 조금 수월하겠습니다. 현재 문장에서는. 그리고 주어와 술부 호응이 깨졌는데요. 보면 댄서스에 오는 손님은 뭐뭐라는 환상을 깨는 사람들이었다 였는데 아, 여기서 말하는 댄서스가 굉장히 고급 바인가 봐요. 어, 아주 고급 바라는 게 뭐 술값이 비싸다는 거겠죠? 분위기가 뭐 좀 더 럭셔리하고.
댄서스 정도에 오는 손님은 해서 요렇게 이런 애들을 넣어줘서 이 주어와 술부가 서로 잘 더 긴밀하게 호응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줍니다. 댄서스 정도에 오는 손님은 어쩌고저쩌고라는 그런 환상을 깨는 부류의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한번 바꿔봤어요. 그리고 뉘앙스를 살려서 조금 더 맛깔나게 한번 해봅시다. 아, 중간에 이 꾸며주는 부분 여기에서 뉘앙스를 한번 살리고 싶은데 골프를 치는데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은 인격도 훌륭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환상을 깨버린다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 약간 비꼬고 있어요. 골프를 치면서 돈을 많이 쓰고 다니는 사람. 요즘은 골프가 굉장히 어, 돈을 크게 들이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됐는데 이 소설이 나온 당시는 골프는 진짜 돈 많은 사람, 돈 정말 많은 사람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이고 이 기나긴 이별 이 소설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들이 즐기는 이 스- 골프라는 스포츠가 아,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굉장히 럭셔리한 스포츠로 나오거든요. 아, 여기서 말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돈 많은 부자들을 지금 약간 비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왠지 어마어마한 부를 이루고 어, 내가 티비에서도 본 적 없고 상상도 해보지 못한 그 정도의 대단한 그런 부를 누리고 다, 사는 사람들을 보면 왠지 인격도 굉장히 훌륭할 것 같다라는 이 두 가지가 사실은 큰 관계가 없는데 왠지 인격도 굉장히 훌륭할 것 같다는 그런 우리가 착각이 좀 들잖아요. 요 우리의 환상, 착각도 비꼬고 있습니다. 이런 뉘앙스를 담아볼게요. 그래서 예문은 수정 전 before는 이렇습니다. 댄서스의 오, before. 댄서스에 오는 손님은 골프를 치는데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은 인격도 훌륭하겠지 하는 환상을 깨는 사람들이었다. 인데 애프터 수정해봤습니다. 이렇게 골프 깨나 치면서 돈 좀 쓰는 사람들은 왠지 인격도 훌륭할 것 같다는 착각이 들기 마련인데 댄서스를 찾는 손님은 이런 환상을 단박에 깨주는 그런 부류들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잘 다듬어진 글을 보면 그 다음 내용이 막 빨리빨리 읽고 싶어지죠. 다음 아이티 분야를 한번 살펴볼게요. 챗지피티 요즘 정말 어, 핫한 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모델인데 챗지피티가 디귿시옷 모델이라고? 무슨 내용일까요?
원문은 이렇습니다. ChatGPT, ChatGPT is a sibling model to Instruct G P T, which is trained to follow an instruction and a prompt and provide a detailed response. 일 차 번역문은 챗지피티는 Instruct 지피티의 동생 모델로 프롬프트에 주어진 지시에 따라 자세한 응답을 제공하는 것을 학습한 모델입니다. 이랬어요. 어색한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밑줄로 체크해놨는데요. 챗지피티는 Instruct의 동생 모델, 아, 요거 좀 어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에 주어진 지시에 따라, 어, 여기 누군가가 지시를 했단 말이에요. 이 목적어 빠졌어. 누가 지시했지? 지시에 따라 자세한 응답을, 자세한 응답, 이 용어가 조금 어색하게 들리고 응답을 제공하는 것을 학습한 모델입니다. 오케이. 그렇구나. 이번에 이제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챗지피티라고 문장이 시작했는데 이, 얘는 이미 한국에서 널리 챗지피티 이렇게 한국어로 널리 사용 쓰이고 있어요. 이런 경우 어, 그냥 챗지피티로 바로 바꿔서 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 예를 들어서 방금 도, 방금 우리가 봤던 instruct, instruct 지피티 같은 요런 애들은 제가 검색을 했는데도 검색 결과가 잘 안 나와요. 요러한 애들은 괄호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앞에 instruct 한국어를 쭉쭉쭉 써주고 괄호치고 instruct 지피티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아까 거슬렸던 동생 모델 이거 다른 표현 뭐가 없을까? 구글에 ChatGPT, Instruct 지피티 쉼표 찍고 자매, 동생 이렇게 검색을 하신 다음에 자매 검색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어떤 검색 결과가 이렇게 쭉쭉쭉 뜰 거 아니에요? 요걸 보, 살펴보면서 여기에 자매 모델 또 어떠한 그 표현이 나오는지 함께 검색되는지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자매 모델 아니면 형제 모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동생 모델 아, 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얘네가 훨씬 더 많았어요. 검색 결과가. 결과가 많은 쪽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 보조 정보를 임, 보조 정보를 넣어서 추가 정보를 넣어줘서 가독성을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바, 봤다시피 어, 그 프롬프트를 입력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군지 요거 목적어 좀 넣어줍니다. 누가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지시했는지. 그러니까 프롬, 원래는 프롬프트의 지시, 프롬프트에 주어진 지시에 따라였는데 사용자가 지시한 프롬프트에 따라서. 프롬프트라는 거 챗지피티를 전혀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은 이 개념을 모르실 것 같아서 잠깐만 설명할게요. 프롬프트는 명령어 같은 것이거든요. 그리고 어, 명령어인데 명령어 좀 더 쉽게 풀어서 말하자면 질문이에요. 사용자가 어, 오늘 오늘 점심에 햄버거를 먹고 싶은데 햄버거의 영양소가 뭔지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챗 지피티에게 물어봅니다. 햄버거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뭐야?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그 질문, 그 질문을 명령어라고 보는데요. 그 명령어 영어로 프롬프트라고 사용하거든요. 프로그래밍 언어인데 지금 워낙 일반적으로 널리 그냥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에 따라서 아니면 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들까지 배려한다면 뭐 그냥 질문이라는 단어로 바꿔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맥락에 좀 더 잘 어울리는 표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인공지능이 답변하는 걸 response, 응답이라고 하긴 하는데 이, 이 response, 의 응답이라는 단어가 너무 어색합니다. 일반 대상, 일반인의 사- 입장에서 보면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이해하기 쉬운 표현으로 바꿔주는데요. 자세한 응답을인데 얘를 자세한 답변 아니면 상세한 답변 정도로 아, 바꿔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하게 되는데요. 원문 원래 before는 어, 챗 지피티는 Instruct 지피티의 동생 모델로 프롬프트에 주어진 지시에 따라 자세한 응답을 제공하는 것을 학습한 모델입니다. After는 Instruct 지피티는 자매 모델인 아, Instruct 지피티의 자매 모델인 챗 지피티는 사용자가 지시한 프롬프트에 따라 자세한 답변을 제공하도록 학습된 모델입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마케팅 분야인데요. 어, 고급 호텔을 소개하는, 부티크 호텔을 소개하는 글을 한번 가지고 와서 제가 약간 수정을 해봤어요. 원문이 이렇습니다. With the promise of quarantine-free travel to South Korea, many share our excitement for a luxurious treat after a day of shopping and dining. Here are our top recommendations in a capital city. 인데 한 문장만 볼 거예요. 첫 번째 문장. 얘를 첫 번째 아주 일 차적으로 기계 번역을 돌렸더니 이런 결과문을 보여주는데요. 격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뿐만 아니라 한국으로의 격리 없는 여행 전망에 흥분하고 있습니다. 아, 요 문장 잘못됐고요. 요 문장이 아니고 이 문장입니다. 격리 없는 한국 여행의 약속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흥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와우, 어색한 부분 되게 많다, 그죠? 이렇게 수정을 해볼게요. 먼저 격리 없는 한국 여행의 약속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명사가 나열되고 있죠. 이 명사 나열을 자연스럽게 서술, 자연스럽게 좀 풀어줘 볼게요. 격리 없는 한국 여행의 약속으로는 이렇게 격리할 필요가 없는 한국 여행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이 읽었던 문장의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우리와 같은 흥분, 이건 지금 호텔 입장에서 자기네들의 서비스를 소개하고 있는 건데요. 호텔에는 어, 여행객, 방문객들이 찾아줘야 얘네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잖아요. 여행객이 없으면 호텔이 망합니다. 그죠? 이제 드디어 한국 여행을 즐길 때에 격리하지, 격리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제 한국 여행을 신나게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호텔도 드디어 이제 살아나게 됐어요. 이러한 기대감과 흥분감, 요걸 한번 떠올려 보는 거죠. 격리하지 않고 한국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기대된다라는 이 감정을 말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방, 어, 이미 등장한 키워드, 격리하지 않는다, 한국 여행, 얘네들을 바탕으로 내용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담고 있는 감, 감정은 기대감이죠. 이 기대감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서술부를 선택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전적인 의미를, 의미 말고 사전으로 찾았을 때 share가 가진 그 사전적인 의미 말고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건데요. share의 사전적인 의미는 공유하다인데 이거 말고 여러 사람이 어떤 가- 똑같은 감정을 공유한다라고 이 상황을 설정해 보는 거예요. 내가 기쁘면 저 사람도 기쁘고 그 사람들이 슬프면 나도 슬퍼요. 이거를 우리가 같이 함께 느끼고 있다라고 상, 그러한 상황을 떠올려 보는 거죠. 그래서 원문에 나왔던 many share our excitement 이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면 격리하지 않고 여행할 수 있게 되어서 기대가 되고 설레이겠죠. 여행객 입장에서는. 그리고 호텔 입장에서는 아, 드디어 우리가 손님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됐어. 호텔 입장에서도 아주 설레겠죠. 이러한 감정들, 이런 감정을 여러 사람이 같이 느끼고 있다. 그 상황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을 떠올리면 문장, 어, 어떤 서술 표현을 해서 번역문을 쓰지? 라고 고민할 때 이 답을 찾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문장을 수정해 봅니다. Before 문장. 격리 없는 한국 여행의 약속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흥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였는데, 따단, after. 수정한 문장은 이렇습니다. 이제 격리할 필요 없이 바로 한국 여행을 즐길 수 있어서 많은 여행객의 마음이 들떠 있습니다. 또는 이제 격리할 필요 없이 바로 한국 여행을 경험할 수 있어서 많은 여행객이 한국 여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저희 호텔에서 뭐 어, 쇼핑이랑 뭐 맛있는 저녁 식사를 즐긴 다음 저희 호텔에서 편안하게 푹 쉬어보세요. 뭐 이런 문장들이 나오겠죠. 요렇게.
자, 이렇게 세 가지 분야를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 뉴스레터 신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쿠폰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유효기간 확인하시고요. 아, 기술 번역반 접수 중에 있으니까요. 어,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 할인 쿠폰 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할인이 되고요. 다음 어, 수강 고민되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하셔서 수강 상담을 한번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편 내용은 어, 번역가 데뷔를 준비하는 방법을 좀 간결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편 번역투 지우기, 돈 많으면 인격도 훌륭해.